경기 인천교구 부천교당은 원불교 백 주년과 자신성업봉찬의 의미를 되새기며 부천교당의 특별한 시간여행이라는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원불교 백 년의 역사와 함께한 부천교당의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전시회는 기획부터 자료 수집까지 부천교당의 교도들이 직접 준비했으며 부천교당 사십일 년의 역사 속에 어려웠던 시절 대종사님을 향한 신성을 지켜가며 지난 시간을 걸어온 간절함이 깃들어 있으며 원로교도들의 사진 자료들도 전시돼 초기 교단 역사도 함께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손글씨로 제작된 초기의 교도증과 어려웠던 시절 함께 교리 훈련을 하던 모습, 모두의 염원으로 교당 봉불식을 거행하기까지의 자료들이 전시돼 의미 있는 시간의 보고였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사진으로 시간여행을 함께한 교도들은 모두 잊혀졌을 것 같던 시간들이 원불교 백 주년을 만나 희망의 꽃으로 다시 피어난 것 같다며 즐거워했습니다. 또한 원로 교무들은 사진 자료들을 보며 부천교당 교무와 신입교도들에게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며 추억에 빠지기도 했고, 유덕중 교무는 모두가 어려웠던 시절 원불교에 입교해 교단을 위해 오롯이 봉사했던 사진 속 교도님들의 정성으로 오늘의 원불교가 있게 됐으니 앞으로 일생 동안 이 법을 위해 살고 온 삶이 진정한 자신성업봉찬을 이룰 수 있도록 하자라고 시간여행 전시회의 의미를 교도들에게 전했습니다.